<clears throat> 러시아 선반, 러시아 선반 팔사공에 천오백입니다. 러시아 선반 팔사공에 천오백입니다. 기계 상태는 좋습니다. 우선은 이런 그 베드 상태가 매끈매끈, 베드 상태가 베드 상태가 아주 좋고, 그 다음에 전후 이 핸들링에서 유격이 원래 러시아제가 유격이 없는 건 아닙니다. 러시아제도 이제 많이 쓰게 되면은 이제 유격이 있는데, 그 다른 그 오래된 어, 선반이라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어, 핸들링을 잡아보면은 이제 느껴지는데, 핸들링을 잡아보면 느껴지는데, 어, 핸들링에 대한 그 느낌이 너무나 좋습니다. 핸들링에 대한 느낌이 이렇게 핸들링을 해봤을 때 유도리가 없습니다. 유도리가 한 눈금이 이제 백분의 오 밀리미터인데 거의 뭐 유도리가 없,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. 좌우 이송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좌우 이송대 같은 경우도 핸들링이 어, 되게 부드럽고, 베드 상태가 우선은 베드 상태라든지, 이제 저는 이제 이 러시아 선반을 사용 요령을 모르다가 보니까 어, 이, 윗부분을 다 뜯고 저, 그, 전체적으로 저 기어 박스까지 다 뜯어 봤는데 기어라든지 베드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좋습니다.